오늘 말씀 제목, 예수님의 교회는 고백 위에 세워진다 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19절 말씀 읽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사람들은 지금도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교회를 이야기합니까? 큰 교회, 성장하는 교회, 능력 있는 교회, 치유하는 교회, 예언하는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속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이 가만히 듣고 계시다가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은 단순한 정보 확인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기 전에, 교회를 말씀하시기 전에 반드시 묻고 싶으셨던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교회, 자신의 공동체를 시작하시면서 던지신 결정적인 질문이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은 이 고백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교회는 능력 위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율법의 완성자들, 예언자들, 위대한 개혁자들 위에 세워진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교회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교회는 바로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 고백은 한 사람의 중심에서 나온 진심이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하시고 내 교회를 세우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누룩이 무엇입니까? 율법으로 사람을 정죄하는 형식의 종교입니다. 권력과 정치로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한 제도를 말합니다. 사람을 두려움에 가두고 회개를 강요하는 바로 그러한 신앙이 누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누룩의 종교와 전혀 다른 공동체, 즉 예수님의 교회, 내 교회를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의 누룩으로 만들어진 종교는 무게였습니다. 예수님의 교회는 안식입니다. 쉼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으로 세워진 종교는 배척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교회는 환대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방식이 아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방식이 아닌 한 사람의 진심 어린 고백 위에 사람을 회복시키시는 사랑의 공동체를 세우고 싶으셨던 곳입니다. 예수님이 내 교회라 말씀하셨습니다. 내 교회는 단지 소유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관계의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교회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함께할 공동체, 내가 책임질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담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함께하시는 교회입니다. 십자가는 있는데 예수님 없는 교회 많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을지라도 예수님이 함께하시는 교회, 예수님이 책임지시는 교회를 예수님이 세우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교회는 건물도 제도도 직분도 아닙니다. 고백과 관계, 사랑과 용서로 엮인 바로 주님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그 공동체를 내 교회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아닌 사랑, 두려움이 아닌 자유, 배제가 아닌 차별이 아닌 환대로 세워질 공동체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권세는 판단의 권위가 아니라 치유와 회복의 권한입니다. 사람의 죄를 묶는 것이 아니라 풀어주는 권한, 억눌림을 해방시키는 자유의 열쇠, 배제당한 자를 다시 품는 사랑의 열쇠를 어디에 주셨습니까? 교회에 주셨습니다. 이 천국 열쇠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한 자에게 주어졌고, 오늘 우리 교회도 그 열쇠를 가진 자들의 공동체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는 무엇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시스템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조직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건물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돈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성공적인 사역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까?
예수님은 여전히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오늘도 그 고백 위에, 그 사랑 위에, 내가 고백하는 그 예수님의 고백 위에 세워지는 교회, 그 정체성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은 주님이 책임지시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교회를, 예수님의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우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고백하는 그 믿음 위에 교회는 세워지고 있습니다. 정말 내 교회, 목사교회, 장로교회가 세워질 수도 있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교회, 예수님의 교회, 주님이 말씀하신 내 교회, 예수님이 책임지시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교회가 세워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우리의 교회, 장로교회, 목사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려 위대한 예언자들을 담는 교회를 추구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 오늘 우리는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가 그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시는 그 일을 우리로 하여금 목격하게 하시고 감동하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대와 사랑의 공동체, 율법이 아니라 은혜가 흐르는 식탁, 심판이 아니라 눈물이 닦여지는 자리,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